그지?
써레질을 다 이제 써레질이라고 그래. 갈아서 해서 저거 해서 이제 갖다 이제 심지.
엄마 그 사이에 개가 좀 늘은 것 같은데 내 착각이지? <laughs>
하나도 안 들었어. 네가 짜증나면은 많아 보이고 안 짜증나면은 그래봐라 이제는 벌써 애견덕인데. 이게 또 기생촌지 안개촌지. 이 엄마 꽃이 여기 뿌린 거거든. 이것도 옮겨놔야 돼. 이거는 잘 놔두고.
그것도?
응, 이거 다 꽃이요. 같은, 같은 인물이잖아. 어, 꽃씨가 이상하게 생겨서 내가 그냥 여기 들이붓더니 글쎄.
<laughs> 둘이 벗어?
응. 요만큼 들이붓는데. 내가 볼 땐 이렇게도 이게 살 것 같아.
이건 암만 봐도 꽃같이는 안 생겼는디?
이런 꽃이야.
쪼리 다알리바, 달, 아니야. 백일홍 밭에 들어갔대요.
에?
누구야? 누가 백일홍 소리를 내었어?
다, 다알리아. 여기 야생화밭 만들으려고.
다알리아는 고급, 고급 꽃 씨앗이라고 써있어.
나도 뿌려놓고 지나가다 이렇게 쳐다만 보고 가. 과꽃, 접시꽃. 그래서 이건 여기다 이렇게 놔둬야 돼. 이거 치키화.
어. 꽃망울이 맺혔어?
그늘이라. 그리고 한 가지 이 채송화.
아, 그게?
나도
아, 그거, 모종 그거. 약간,
그거는 약간 채송화가 다르고 더 크게 피는 거고, 이거 토종 채송화. 빨갛게 피는 거 있잖아.
오늘 안으로, 올해 안으로는 좀 힘들겠는데, 얘는.
아이고 다 나와.
진짜?
걱정하지도 마이. 돌아 빨리 와. 돌아 빨리 들어가자. 빨리. 아유 안 들어가면 저기서 들었는데.
아이고, 들고 들어와요.
아휴 너도 왜 이렇게 내 속을 썩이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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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있는 거 봐. 씩씩이. 씩씩아 하이. 어제는 바위마다 하나씩 올라가 있더라고 애들이. 씩씩이 어디로 갔네?
저기 씨요.
이리 와. 아휴, 홍여사가 바빠요. 여기도 칼질해야지 저기도 칼질해야지. 거기 싸놓을 테니까 거기서도 놀아.
아, 이거 정원 뒤에 소나무도 이렇게 다 쳤구나.
다 잘랐어. 라일락 다 자르고. 펜스로 넘어가서 저기가 다음에 내가 볼 때 무너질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애들이 바깥에가 다 보여서 좋은가 봐.
그랬더니 애들이 밖에를, 그래서 이제 문제는 우리가
언제 필 것 같습니까?
지가 피고 싶을 때 <laughs> 나도 글라디올라스는 처음이라 내가 볼 때는 보름? 이거는 보름 안 돼. 이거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아.